안녕. 지금 아침 6시 반 정도 됐는데 학교에 가고 있어요. 학교는 원래 10시까지인데 제가 사람들 많은 지옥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아침 일찍 서둘러서 좀 나오는 편입니다. 학교에서의 그런 브이로그들을 많이 찍고 싶었는데 4학년이다 보니까 학교 수업이 일주일에 하루밖에 없는 거예요. 화요일만 학교를 가는데 제가 1, 2교시는 요가 명상 수업을 듣고 3, 4교시는 골프 치고 그리고 5, 6교시는 호신술을 배워요. 사실 되게 이 세 가지 과목 다 인기가 있는 교양 과목들인데 제가 아주 운이 좋게 다 들을 수 있게 돼서 이렇게 연강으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학교는 하루밖에 안 가고 모두 다 몸을 쓰는 교양 과목들이라서 그날은 정말 정말 힘들긴 하지만 재밌어요. 학교 시험 한 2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2시간 정도 공부하다가 갈 예정이에요. 제가 피곤할 때마다 자주 마시는 건데요. 차이티 라떼에다가 소이밀크 그리고 샷 추가, 시나몬 파우더 팍팍 뿌려서 먹으면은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더티 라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안녕. 운동하러 헬스장 왔어요. 캐리어 들고. 짠. 여기는 학교랑 가까이 있는 헬스장이에요. 시간보다 그냥 칼로리 빼는 위주로 달리기 때문에 무한도전 보면서 엄청 웃으면서 뛰었어요. 저기 있어요. 청담 사거리에 있어요. 지금 이거 양호한 거지 항상 열면은 터질 것 같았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이제 여기서 버릴 건 버리고 가져갈 건 가져가야 돼요. 이거는 스킨헤드에 대해서 제가 서치했던 서치북인데 2학년 때인가 패션 디자인 수업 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디자인을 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서치 작업을 하는 거에 대해서 더 흥미를 많이 느꼈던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콜라주 작업한 거고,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일러스트 수업 때마다 항상 자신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뿌듯하네. 맨날 교수님께서 이거 자세 교정해 주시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맨날 여기서 졸작했었는데. 흔한 패디과의 풍경입니다.
뭐냐, 예인아, 너 쪽 커튼 살짝만 이렇게 치우쳐. 주름 골고루.
오. 아니, 저 여기 가운데로 모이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달라고?
아니. 아, 이렇게 달라고. 이게 너무
아, 이쪽에 있으니까.
짠! 새해 복 많이 받아.
많이 받아. 앉으니까 확 배불러진다. 그치? 앉으면 안 돼.
가슴이 따뜻해. 맘에 드는 자꾸 조금 더 강해지네. 콩닥콩닥 가슴 자꾸 자꾸 뛰어.
자, 노래. 이거 같은데? 이거 3번.
3번.
감사합니다.
주인공은 세희 언니.
진짜?
아, 맞아.
언니 거야.
바로 try.
우와, 뭐야?
네.
헐, 대박.
따뜻하면 Happy New Year.
하나, 둘, 셋.
Happy New Year!
안 부러져.
주먹 돌리지 말고.